바로 철의 눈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<laughs> 이렇게 3인큐가 잡혀버리네. 근데 이게 집행자 때랑은 다르게 철의 눈이 원거리 크다 보니까 몸이 좀 많이 약해가지고. 오우 쉣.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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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벌써 이러잖아. 그리고 얘가 몸이 너무 약해. 잠깐만. 오! 그래! 오 뭐야 너는. 오우 씨. 오 잠깐만. 미친 출혈 미친 출혈. 오케이. 아, 이게 집행자 때랑 다르게 얘가 너무 약해. 아무리 1레벨이어도 체력이 이 상태인 건 좀. 제가 알기론 철의 눈 얘가 물리 깡딜로, 그러니까 활 깡딜로 잡는 얘는 아니어가지고 속성을 좀 활용해야 될 것 같은데, 마침 최종 보스 유물이 이거거든요. 무기 스왑할 때마다 속성 부여하는 거. 이걸로 하면은 딜은 충분히 나온다. 그리고 얘 스킬인 표식이 적한테 표식을 남기고 그 표식 터트리면은 데미지 엄청 세게 들어가가지고. 근데 이게 속성 부여지 상태 이상 부여는 없어가지고 좀 아쉽다. 붉은 부패나 맹독 있었으면 이거 진짜 개사기인데. 끝! 자기장에 와요. 빨리빨리. 오, 갑자기요? 오케이, 이번엔 내 차례. 아, 얘 신성엔 강할 거야. 나이스. 최종 보스가 독에 약해가지고 독칼도 하나 얻어놔야 되는데, 라고 하기에는 지금 잡으러 가는 보스가, 나 이름 까먹었어. 이름 뭐였냐? 그 강화 용가리거든요? 근데 강화 전 용가리는 독 걸리는 거 많이 봤는데 강화 용가리는 독 걸리는 걸 본 적이 없네. 이제 성체 갑시다. 표식 남기고. 그렇지. 오케이. 도가니, 아, 까비. 도가니가 나와야지 재밌는데. 그렇지. 트롤만 아니면 돼. 트롤만 아니면은 성장하기 쉬워. 끝. <laughs> 다 원거리여가지고.
마음 편하게 저격을 할 수 있다. 끝. 자기장이야, 자기장 온다, 빨리 가자. 자기장 온다, 빨리 가야 돼. 아, 근데 나, 슈퍼 가야 되긴 해야 되는데. 에스트가 문제가 아니라 레벨업을 지금, 아! 내 아까운 룬. 이거 다 레벨업 해야 되는데. 아, 룬 아까워.
쏘지 마세요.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
응. 방패 들면 뭐해. 사각에서 다 공격이야. 그렇지. 오케이. 야, 표식이 진짜 사기라니까. 컷! 역시 다구리엔 장사 없다.
This is Sparta!
아, 우와, 미치네? 한 방이라고? 어, 잠깐만. 야, 한 명 언제 올라와? 아니, 한방 코드는 에바지. 몸 약한 애들밖에 없긴 한데, 애초에 이 파티. 아니, 철의 눈 몸이 약하긴 한데 이 정도로 약할 줄은 몰랐지. 아, 잠깐만, 진짜. 아. 아니, 이런 미친. 지금 올 레벨은 아닌가? 라고 하기에는 다 10레벨 넘었는데. 피하고. 피하고. 나이스. 출혈 나이스 했다. 철에는 진짜, 나이스. 전설까지. 아, 근데, 아, 이거 써야 되나? 에?
뭐요?
예, 뭐, 튕긴 거겠죠? 두 명이서 클리어가 되려나? 컨트롤 잘만 하면은 당연히 깨긴 하는데. 보관이랑 황금하마 듀오. 피하고, 피하고, 아, 맞았어. Nice. Thank you, sir. 잠깐, 황금하마 나왔다. 짚고, 빵. 1대1을 해야지. 죽어, 그냥. 두 명이서 가능하려나? 두 명이서 되면 레전드고, 안 되면은 뭐, 한 명 나갔으니까 그럴 수 있지 라고 넘기면 되니까. 진짜 왜 나갔대? 나갈 이유가 딱히 없는데. 갑시다. 아, 너만 안 나갔어도 클리어 했잖아, 이거.